앞바퀴 쪽을 보라고 하시더니 손으로 탁탁 치는데 이제 앞바퀴가 흔들리더라고요. 좌우로 이렇게 심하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제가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를 하고 이제 얼라- alignment를 봐야 된다. 근데 이 수리는 여기서 못 한다. 자기가 기술이 없다. 그래서 다른 카센터 가서 고치고 와라. 그래서 이제 아 알겠다. 그럼 뭐 어디가 고장난 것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안쪽에 이제 보여주면서 무슨
Lower arm 볼을 교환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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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서 이제 질문이 뭐냐면 제가 한번 잘 보십시오, 고객님들, 우리 회원님들.
그쪽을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바퀴도 안 꽂은 상태에서 저희가 살살 움직였을 때 양쪽으로 좌우로 움직이죠?
저쪽으로 눌러봐 빡 해겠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안 되면 조금 더 close 한번 해줘봐요. 자, 자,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떤 증상이 발생되냐면 흔들어 보십시오. 직접. 힘주지 말고 그냥 살살. 안 흔들리죠?
네.
예, 자, 이렇게 흔들리지 않아야 타이어가 정렬이 정확하게 오는 겁니다. 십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그 산타페 디엠 저번 주에 한번 방문하셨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어요. 주행 중에 소리도 나고 이제 좌우로 왔다 갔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점검했는데, 왜냐면 이거 증상이 어떤 증상이죠?
네. 증상이요?
예, 네, 증상. 점검하기 전에 내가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기 전에, 예, 예,
증상이 일단 주차해서 주차장에 주차하고 위로 올라왔을 때 방지턱 지나갈 때 삐거덕 앞에서 소리가 크게 나죠.
예, 음, 음. 아, 방지턱이 넘어갈 때 삐그덕 소리 나고, 또 하나는 또 뭐
예.
덜그덕 덜그덕
있다고 하면,
덜그덕 덜그덕 소리도 나고 그다음에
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타이어가 약간 흔들, 흔들린다고 해야 되나?
아, 핸들이 흔들린다.
핸들이 예, 예, 핸들이요.
아, 그런 증상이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예, 핸들이 흔들리죠.
예. 우선은 중요한 거는 여기 와서 처음 고객님이 멀리 사시죠? 어디 사시지?
양주요. 경기도 양주.
양주 사셔요.
네.
김포인데 멀리 오셨어요. 참 좋습니다. 저희들도 몇 번 보려고 고객님 참 도와주고 좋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서 여기까지 왜 왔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쵸? 이게 지금 현재 이 문제 때문에 여러 군데를 좀 방문을 했어요.
그렇죠.
방문을 해서 솔직히 별거 아닙니다. 보면 여기 정비사들 보면 예 그럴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 보면 그냥 별거 아닌데라는 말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왜 여기까지 오셨는지 한번 들어보자는 얘기죠. 이런 거를 아무래도 우리가, 저도 정비사지만은 조금씩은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개선하고 조금 더 꼼꼼하게 봐주자는 얘기죠. 자, 한번 뭐 한번 경로를 한번 살짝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네, 네, 음, 네, 네, 음,
조금 뭐 말하자면 긴데 그냥 평소에 차에 이제 제가 관심이 그냥 많아가지고 관리하는 거 신경 많이 쓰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동네에 이제 타이어 이제 얼라이, alignment 좀 보려고 그냥 타이어에 문제가 있어서 간 건 아니고 그냥 그렇죠.
아, 음, 하체 조정을 하려 갔는데, 그럼 왜 보려고 간 거예요?
그냥 alignment 볼 겸 그냥 갔죠 뭐.
<laughs> 아, 똑같이 그런 증상이 나서 아까처럼?
뭐 증상도 증상인데 증상보다는 일단 저 그냥 관리할 겸 갔죠 처음에.
예. 음. 아, 하고 싶으셔서.
관리하려고. 예.
예, 예, 예.
어떤가 좀 물어보기도 하고 타이어 상태도 괜찮은가 물어볼 겸 해서 타이어 가게 갔었죠.
음, 예, 예. 예, 예.
가서 이제 alignment 좀 봐주십시오 하니까 봐주시더라고요. 처음에 차를 띄워서 이제 봐주시는데 저를 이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앞바퀴 쪽을 보라고 하시더니 손으로 딱딱 치는데 이제 앞바퀴가 흔들리더라고요. 좌우로 이렇게 심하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제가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를 하고 이제 얼라-, alignment를 봐야 된다. 근데 이 수리는 여기서 못한다. 자기가 기술이 없다. 그래서 다른 카센터 가서 고치고 와라. 그래서 이제 아 알겠다. 그럼 뭐 어디가 고장난 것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안쪽에 이제 보여주면서 무슨
lower arm 볼을 교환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예, 예.
자, 여기서 이제 질문이 뭐냐면 제가 한번, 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
그쪽을
고객님이 한 번도 그날은 위에 타서 제가 그냥 흔들어서 이 부품이 망가졌다고 하지만 실제로 제가 한번 흔들 테니까 그 뭐 어쨌든 어쨌든 타이어 업체에서 이렇게 흔들린 건지 한번 육안상으로 보면 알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네. 네네.
자, 이렇게 흔들렸던 겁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흔들더라고요.
이렇게 흔들리고
네네.
한번 흔들어 보세요.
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흔들었을 때 타이어가 흔...
예, 예, 예. 이렇게 흔들어도 꾸덕꾸덕 되죠?
네네.
예. 옆으로도 꾸덕꾸덕 다 꾸덕꾸덕 될 거, 됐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제 lower arm 볼을 이제 또 카샵 가셔가지고 이제 부분 정비 업체에 가셔가지고 교환을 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죠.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제가 들은 대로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회원님들.
네.
그래서 부분 정비 업체가 lower arm을 교체를 했죠.
했죠.
잘 교체를 했습니다. 이제 고객님께서 부품을 사셔가지고 이제, 이제 비용 주고 교체하는 데 많으니까 요즘 또 인터넷에 가서 이제 교체를 하셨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교체한 데서 점검을 또 어떻게 해줬나요? 이거 교-, 뭐야, 그 lower arm 그 볼을 교-, 교환을 하고.
아니요, 아니요. 점검 그런 건 안 해주고 그냥 제가 가져온 부품 이것만 해주십시오 하니까 그것만 해주시고 공인 받고 그리고 끝.
예. 음. 음.
근데 운, 운행하다 보니까 또 똑같은 소리가 나고 예전하고 똑같은 소리가 나고 예.
지금 대충 lower arm 볼 두 개에 대한 예를 들어 교체 비용 지출은 얼마나 하셨어요?
그랬죠. 한 양쪽으로 교환했는데 볼은 얼마 안 하더라고요.
볼 좀.
가, 가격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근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대략 뭐, 뭐 개봐야 일, 이만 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타이어 한 짝당 사만 원을 받더라고요.
아, 사만 원, 양쪽 팔만 원 받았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공인만 그렇죠.
부가세 포함.
공인만 팔, 팔에 부품비 따로 해서 한 십만 원 들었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거의.
예, 그러니까 다, 양쪽 다 해서 돈 십만 원 나왔다는 얘기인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뭐냐면 고객님들 중요한 게 뭐냐면 고객님이, 저희는 그럽니다. 고객님이 볼을 사와서 그 전에 타이어집 가가지고 진단을 받아서 부분 정비 업체에서 볼을 교환했지만 무조건 볼만 교환해서 고객님이 사오셨다고 해서 거기서 진단을 끝쳤다는 요게 조금 아쉬움이 남는다는 얘기죠. 고객님은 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왜? 볼을 교환하고 한 번만 흔들어 봤다면 이런 거 또 해서 예를 들어서 tie rod endo가 나갔습니다. tie rod endo가 나갔으니까 같이 작업하십시오 라고 얘기했으면 분명히 고객님은 같이 해주세요 라고 했을 겁니다. 그쵸?
그렇죠.
예, 그리고 첫 번째는 뭐냐면 저는 더 아쉬운 게 타이어샵에서 휠 alignment 조정, 휠 조정을 했을 때 endo가 안 풀려가지고 tie rod 대를 갖다가 좀 많이 조금 이렇게 손상을 시켜놨습니다. 그러면 안 돌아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돌아가면 tie rod endo를 교체하고 나서 부드럽게 한 상태에서 휠 alignment 조정을, 어? 얼라인 조정을 해야 되는데, 하체 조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조정이 원활하게 안, 못해요. 저렇게 빡빡하면 이따 보여드릴게요. 뭐가 손상이 갔는지요. 자, 그러면 타이어 바로 풀러서 endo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예. 휠 탈착을 했습니다. 허브에서요. 자, 보면 아까 tie rod endo라는 거는 뭐냐면 고객님이 핸들을 돌렸을 때 마지막으로 바퀴 쪽, 그쵸? 너클 쪽에 힘을 주는 마지막 그 볼입니다. 볼. 그쵸? 그걸 말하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볼이라는 거는 저번에 가는 저기 뭐야 이 부품입니다. 저번에도 이 부품 로, lower arm 요 볼, 이거를 교환하신 거예요. 이것도 유격이 있었을 겁니다. 예, 교환은 잘 하신 거예요. 그것도 판단 잘못 내렸다는 게 아니고 아쉬운 거는 같이 잘 판단을 내렸어야 되는, 여기 한번 잘 보십시오, 고객님들, 우리 회원님들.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바퀴도 안 꽂은 상태에서 저희가 살살 움직였을 때 양쪽으로 좌우로 움직이죠.
저쪽으로 눌러봐 빡 해야겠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안 되면 조금 더 close 한번 해줘봐요. 자, 자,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떤 증상이 발생되냐면, 만약에 주행 중에 우리가 운전을 하면 핸들을 꽉 잡고 여기가 볼이 안 움직여야 어떻게 되겠습니까? 타이어가 가만히 있어야 내가 요만큼 흔들, 요만큼 꺾든 이만큼 꺾든 조금씩 핸들을 각도를 꺾었을 때 내가 운전자가, 운전자가 타이어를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볼이 유격이 있거나 뭐 lower arm 볼이 유격이 있거나 어디 하체 유격이 생기면 주행 중에 잘 몰라요. 직진할 때는 이제 정확한 이제 그 도로에서는. 근데 내가 핸들을 꺾거나 아니면 타이어가 뭐 미끄럽다든지 노면이 굴곡이 있다든지 뭐 그런 증상 때 얘가 혼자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운전자가 뭐냐, 다 필요 없고 불안해요. 뭐 떨든 소리가 나든 어쨌든 소리 나든 불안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빙판길 같은 경우는 움찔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위험하니까 그 전에도 그런 증상, 그런 불안한 느낌이 나니까 볼을 이제 점검을 해서 교환을 하신 건데, 오늘은 이쪽에 운전석 쪽 많이 망가졌습니다.
네.
이쪽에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백 퍼센트하고 많이 망가졌다고 하면 조수석 쪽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망가졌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 제가 아까 또 궁금할 거 아닙니까? 뭘 파손하게 해놨냐. 이제 그것도 한번 저쪽을 한번 조수석 쪽을 타이어를 탈착해서 한번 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예. 조수석 쪽을 저희가 왔습니다. 자, 왜 뭐가 문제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투라 여기 봐봐. 이쪽은 tie rod endo 쪽이고요.
벽 쪽으로 비춰.
이쪽은 tie rod 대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십오 밀리미터인데 그냥 스파너 갖고 돌려야 되는데 그 정도로 안 돌리고 여기 보면 바이스를 꽉 물린 자국이 납니다. 이쪽, 이쪽을 봐도 되고 이쪽 같이 클로즈 해주세요. 예. 바, 바이스를 물린 자국이 나는데, 자, 이 바이스를 물린 자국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저 한번 보시죠. 예. 자, 뭐 바이스를 물려서 돌릴 수도 있어요. 돌릴 수도 있는데 바이스를 물렸다는 얘기는 저쪽은 깨끗합니다. 그럼 이쪽은 바이스 물리고 저쪽은 바이스를 안 물렸다. 그럼 양쪽 다 물려야 되죠. 추리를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쪽은 물렸다는 얘기는 무겁다는 얘기예요. endo가 안 풀리는 겁니다. 너트하고 볼트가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조정이 안 되는 겁니다. 아까 그 볼트를 돌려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기 보면 이, 조, 이 볼트를 이 볼트를 풀러, 요, 요 너트를 풀르고 요 이쪽에 예를 들어 가지고 타이로대를 요거다 돌려서 십오 밀리미터를 돌려서 조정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자, 여기 비치면 밖으로요. 저걸 움직이면 여기 핸들이, 자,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toe in-out을 맞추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추리는 저렇게 만약에 원활하지 않으면요, 조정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정확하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타이로 endo를 주문을 해서 최대한 비용 안 들어가게끔 한번 교체 작업을 해보자고요.
잘 풀려, 잘 풀려.
자, 이렇게 잘 풀려야 돼요. 운전석 쪽은 아까 이제, 어? 그렇게 아까 없는 거 보면 잘 풀려, 저쪽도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예? 저희가 풀러보고 뭐 찍지 않습니다. 예, 아까 전에 추리한 거죠? 자, 이게 정상입니다.
여기다가 녹방, 녹 고착 방지제 좀 발라줘야겠다. 조립할 때.
녹 다 제거하고 그건 당연한 거고, 다 하고 나서 wheel alignment 조정은 꼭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지.
사, 차가 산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
비행기야?
지금 안 풀려요. 너트는 풀리는데 endo가 안 풀립니다. 자, 달궈서 어차피 교환할 거니까 달궈서 저희가 풀어볼게요. 짤, 정 안 되면 잘라야 되는데,
풀려?
아, 이렇게 빨갛게 달구어서 풀어주는데 한 번에 풀리면 안 풀려요. 자, 이렇게 움직이죠. 자, 조금씩 조금씩. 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냅니다.
도와줘?
아니야, 거의 다 했어.
잘 풀리네 이제.
겉에를 달구어서 타이로드 대에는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
이제 손으로 못하는.
나사산은 그렇게 망가지진 않았어요. 잘 이제 좀 살려서 고창빵 이제 뿌려서 도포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조립을 하는 거. 이쪽도 확실히 나갔어요. 별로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자, 어우. 그래서 이제 교체합니다. 나사산이 안 좋은, 나사산 안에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제거를 한번 해준다는 얘기죠. 제거를 했고, 기존에 남아있는 너트로 그리스를 발라서 몇 번 왕복을 해주면 나사산이 죽어있는 건, 그러니까 안을 들어가 있는 건 어쩔 수 없어도 겉에 있는 건 좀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움직이거든요. 이게 너트는 저희가 이제 새 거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교체를 할 겁니다. 좀 준비만 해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너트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엔도 이 더블 공오공, 자, 이렇게 나옵니다. 반대쪽은 안 찍습니다. 이쪽 <laughs> 똑같아요. 자, 준비해 놓고요.
자, 여기 보면은 알에이치 이쪽이 맞습니다. 그다음에 우선 고착방지제, 고착방지제를 도포해 보자고요. 또 이런 일이 발생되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고착방지제를 뿌린다고 해도 백 퍼센트 이런 일이 발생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최소화하자는 얘기죠. 나사산 안에까지 깊숙이 좀 넣어주세요. 한 번 더 발라줄 겁니다. 그 다음에 너트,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 보시면 너트가 지나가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밀기 때문에 깔끔하게 저기 처리가 됩니다. 자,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 그래도 모르니까 이쪽에 안쪽에 물이 좀 들어오지 말라고요. 이거 물이 항상 다니까 때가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이 부분을 좀 꼼꼼히 해서 특히 이 입구, 입구 쪽 기존에 있던 나사산을 쉬어서 그대로 우선 조립해 주는 게 제일 낫습니다. 시작은요. 저희가 쉬었을 때 일곱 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개를 우선 맞춰 보겠습니다. 나사산을.
어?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착이, 장착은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죠? 빼냈고요. 또 빼냈고요. 흔들리지 않아요. 자, 바퀴 다 조립을 하고, 바퀴 다 조립하고 마지막 영상 한번 흔드는 거 한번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그냥 한번 흔들어 보십시오. 직접. 힘주지 말고 그냥 살살. 안 흔들리죠?
네.
예, 자, 이렇게 흔들리지 않아야 타이어가 정렬이 정확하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안 흔들려.
다시 한번 해봐. 잘 안 돼.
정확해. 뭐 또 내가 하면 또 차형이 하면 또 거짓말하는 줄 아니까 <laughs> 형님한테 직접 한번 흔들어 보라는 얘기죠. 아까 어떤가 하고요. 자, 그래서 잘 마무리 됐으니까요. 한번 운행을 한번 해서 뭐 소리가 나거나 그런 또 소리가 나면 또 이제 점검 후에 또 이제 수리를 하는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객님도 멀리 오셔가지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